안녕하세요. 리더스병원 물리치료사입니다. 손가락 수술 후 관절의 구축으로 인하여 각도가 안 나오거나 근육의 약화로 도움 없이 스스로 구부리기 어려우실 텐데요. 효과적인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손가락 관절은 총 세 가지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로 이루어집니다. 첫 번째는 이렇게 구부러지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구부러집니다. 세 번째는 이렇게 구부러집니다. 우선 첫 번째 관절 기준으로 반대손을 이용하여 최대한 구부립니다. 이렇게 삼십 초 동안 진행할 건데요. 이제 간혹 가다가 반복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반복보다는 지그시 삼십 초 동안 진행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. 삼십 초 동안 진행했다고 하고, 네, 두 번째 관절도 마찬가지로 진행합니다. 이렇게 첫 번째 관절이랑 두 번째 관절이랑 같이 하셔도 됩니다. 마찬가지로 세 번째 관절도 같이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삼십 초씩 열 세트를 진행하시게 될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새로운 범위가 이제 회복되셨을 겁니다. 그럼 반대적으로 이제 근육 운동을 시작하셔야 되는데요. 근육 운동은 스스로 손을 접으시는 겁니다. 조금 잘 안 접힐 때는 반대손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주시고 여기서 스스로 유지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십 초간 진행하겠습니다. 이렇게 십 초간 열 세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근육 운동을 하실 때 접기 어려우실 경우 반대손을 이용해서 유지하셔도 되지만 볼펜을 이용하셔서 사이에 끼시고 잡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십 초간 버티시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